자, 이천이십 년 사 회, 아, 이제 사 과목 유압기기 칠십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압 펌프에서 실제 토출량과 이론 토출량의 비. 자, 이 부피, 체적비죠. 체적비. 체적비는 이 용적, 용적 효율. 이렇게 해서 답은 사 번이 됩니다. 이 전효율이라는 것은 이 토크 효율, 어, 에타 토크, 그 다음에 입력 토, 어, 입력 효율, 기계 효율이죠, 이거. 그 다음에 요 용적 효율, 요 세 가지를 전부 다 곱한 게 이 전효율이 되고요. 문제에서는 이 용적 효율이 가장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요 문제에 이 용적 효율이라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자, 답은 사 번 넘어가도록 하죠. 자, 칠십이 번입니다. 난연성 작동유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이렇게 있는데요. 이것은 이제 암기하는 문제입니다. 난연성 작동유라는 것은 연, 이제 불이 붙지 않는 작동유를 마-, 아, 말하고요. 자, 요 세 가지 수중유형, 물글리콜형, 그리고 인산에스테르형, 요것들은 이제 난연성 작동유가 맞고, 요 알엔오형 작동유, 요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유입니다. 일반유, 불이 붙는, 어, 작동유라는 뜻이죠. 그래서 요거 답은 일 번이고, 여기 옆에 이제 이렇게 적어 놨는데요. 난연성 작동유를 먼저 외우시고 이게 아닌 게 석유계다, 이렇게 외우시는 게 더 많을 겁니다. 이 석유계가 이 종류가 꽤 많기 때문에 난연성 작동유만 하나 딱 외우고 넘어가도록 하세요. 자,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칠십삼 번 보겠습니다. 속도 제어 회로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이렇게 있는데요. 자, 제어 회로의 이 종류, 요 세 가지는 꼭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. 먼저 이 속도, 속도 제어 회로, 그 다음에 요 방향, 그 다음에 압력 제어 밸브, 음, 요렇게 이제 세 가지로 이제 구분이 되고, 뭐 플러스 알파로 하나 더 있긴 한데 요거는 이제 시험에 나오지 않으니까요. 요 세 가지만 구분을 잘 하시면 됩니다. 자, 여기 있는 로킹 회로 같은 경우에는, 어, 이건 이제 방향 제어 회로입니다. 나머지는 방향은 전부 다 정해져 있고 속도만 제어해주는 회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칠십사 번입니다. 자, 전환 밸브의 포트수, 위치, 예, 이 문제네요. 저, 요런 문제는, 어, 전형적인 문제니까 푸는 방법만, 어, 암기하시면 됩니다. 자, 위치수라는 거 먼저 하면은 이 네모 박스 하나가 스위치입니다. 그래서 이, 어, 회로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 스위치가 일 번, 이 번 이렇게 있어서 일 번일 때는 뭐 어떻게 작동을 하고, 이게 왼쪽으로 가서 이게 이 번일 때는 어떻게 작동을 하고 다시 일 번으로 돌아오고 뭐 이런 어, 형태의 그게 이제 위치입니다. 스위치라고 보시면 되고, 포트 수는 여기 연결된 이 방의 숫자를 말합니다. 이렇게 이렇게. 그래서 요거는 같은 경우에는 각 스위치당 요 두 개의 포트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포트 수 두 개, 위치 두 개, 해서 이이 웨이 밸브. 자, 요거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칠십오 번입니다. 자, 운동 부분에 사용되는 실의 일반적인 명칭인데요. 자, 요런 문제는 이제, 어, 기계 공작법에서도 좀 나오는 내용인데 이거 모르셨으면은, 어, 이거 한번 알아주세요. 자, 패킹이라고 합니다. 패킹. 운동 부분에 사용되는 게 패킹이고요. 그 다음에 고정 부분에 사용되는 게 개스킷입니다. 어, 그러니까 이런 모-, 유압 모터나 이런 실린더에 계속 이렇게 움직임이 발생을 할 때 요 사이에, 요 사이에 넣는 게 패킹이고, 개스킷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 두 개의 배관을 연결한다고 했을 때 요 사이에 들어가는 게 개스킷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 두 개만 잘 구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칠십육 번입니다. 어큐뮬레이터의 종류인 피스톤형의 특징, 어, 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자, 이 어큐뮬레이터라는 거가, 어, 어떤 건지에 대한 정의를 묻는 문제가 가장 많이 출제되고, 특히 이 피스톤형으로 이렇게 묻는 문제는 사실 그냥 암기하시면 됩니다. 음, 여러분이 피스톤형, 뭐 다른 형, 뭐 이런 타입들에 대해서 전부 공부하실 게 아니라 이 어큐뮬레이터의 정의, 그 다음에 이 피스톤형의 특징, 요 문제만 암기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답은 요 사 번이고요. 일단은 어큐뮬레이터는 이 안에 가스가 들어있기 때문에 요거 이 피스톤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용이하고 뭐 싸고 값도 적고 한 대신에 이 가스 침입의 염려가 있습니다. 없다가 잘못되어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칠십칠 번입니다. 유압장치 각 구성 요소에 대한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이 문제는 조금 어려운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답은 사 번인데요. 자, 보시면은 유압 작동체, 유압 구동기예요. 구동기. 힘을 직접적으로 내는 부분인데 고무호스, 뭐 이음새, 필터 열교환기, 이것은 유압 부속기기입니다. 부속장치. 여기도 나와 있듯이 부속장치입니다. 이 작동체라는 것은 이 구동계와 정확하게 연결된 거, 유압 모터, 유압 실린더, 피스톤 장치, 이런 것들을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. 자, 답은 사 번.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.
칠십팔 번입니다. 유압회로 중 이 미터인 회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자, 미터인 회로를 옆에다가 아, 띄워놓고 얘기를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유량 제어 밸브는 실린더에서 유압 작동유의 출구 측 있는데, 자, 이쪽이 입구 부분입니다. 그 다음에 이쪽이 출구 측이죠. 자, 여기 보시면은 분명히 입구 쪽에, 어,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일 번 틀린 내용입니다. 자, 이 번 유량 제어 밸브는 탱크로 바이패스 되는 관로 쪽에 설치한다. 자, 이 바이패스라는 것은 분기회로를 말합니다. 근데 이 유량 제어 밸브를 분기회로로 한다는 것은, 어, 미터인 회로에서는 솔직히 말도 안 되는 내용입니다. 이거는 어떤 거랑 바뀌었냐면은 유량 제어 밸브가 아니고 릴리프 밸브입니다. 릴리프 밸브. 릴리프 밸브 요 일 번 있죠? 요게 이제 탱크로 바이패스 되는, 그러니까 메인 관로가 여기고 탱크로 바이패스, 이게 이제 드레인 탱크죠. 탱크로 바이패스 되는 곳에 설치된 밸브는, 어, 이 릴리프 밸브입니다. 음, 이해하셨죠? 자, 삼 번 릴리프 밸브를 통하여 분기되는 유량으로 인한 동력 손실이 있다. 어, 맞죠? 자, 여기서, 음, 자, 그림을 보시면은 여기 이제 모터가 십을 보내준다고 하면은 이 속도를 제어하기 위해서 유량 제어를 칠만큼만 이제, 어, inlet을 만-, 준다고 합시다. 나머지 삼은 이 드레인으로 빠지게 될 테고, 그렇다면은 십에서 삼만큼의 손실이 되니까 효율은 영 점 칠, 칠십 퍼센트가 됩니다. 즉 동력 손실이 발생을 한다는 것이죠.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사 번 압력 설정 회로로 체크 밸브에 의하여 양방향만의 속도가 제어된다 했는데, 아, 이거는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이 체크 밸브는 한 방향만, 어, 방향을 제어를 합니다. 근데 이제, 어, 여기서 이제 양방향을 제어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. 사 번은 틀린 내용입니다. 자, 답은 삼 번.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. 자, 칠십구 번입니다. 자, 작동유 속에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부품. 자, 요거는 strainer입니다. 어, 솔직히 이거 그냥 필터라고 말하셔도 되는데, 어, 정확하진 않지만은 필터라고 생각하시면은 더 와닿을 것 같습니다. 나머지 뭐 패킹, accumulator, 유체 커플링 뭐 이런 거는 이제, 어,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이 패킹은 앞에서 했고 accumulator도, 어, 앞에서 한 내용입니다. 자, 답은 이 번.
자, 팔십 번입니다. 유면계의 기호로 옳은 것은, 음, 이렇게 유압 기호를 묻는 문제가 하나씩 나오게 되는데요. 이것은 이제, 어, 이 번입니다. 자, 이런 기호 문제들은, 어, 기호가 거의 뭐 팔십 가지 넘게 되기 때문에 이걸 하나하나씩 다 외우실 필요는 없고, 그냥 이렇게 문제에서 나오는 거 이런 거 이제 하나씩만 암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일 번은 이제 유량 계측기, 어, 삼 번은 이제 차압계라고 불리는 건데, 어, 이건 사실 몰라도 되는 내용입니다. 그 다음에 회전 속도계, 요렇게 이제 한 번씩 보고 끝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천이십 년 사 회 사 과목 기계재료 유압기기 해설 강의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